안녕하세요. 바른공인입니다. 공장 매매 안내 하나 드리겠습니다. 공장 용지로 되어 있고 건물이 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래 종류는 매매로 진행합니다. 공장 용지 플러스 건물 네 개 동. 건물 네 개 동이 두 개 동씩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연결 통로를 만들어 놨고, 행정구역상으로 북이면 용계리에 위치하는데, 북이면 용계리는 청주 도심권과 차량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. 증평, 증평군과 굉장히 가까워요. 증평군과는 차량으로 한 십 분 이내로 도달할 수 있는 곳이고, 청원구 내수읍, 그 내수읍이라는 그 행정구역상 내수읍과도 차량으로 삼 분 이내에 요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. 공장 입점지로 굉장히 인기가 높은 지역입니다. 자, 총 대지 면적이 오천오백구십오 제곱미터니까 천칠백 평 정도가 됩니다. 건물의 연면적은 네 개 동의 합계가 오백칠십 평입니다. 일반 철골로 징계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경량 철골로 지어진 창고 용도보다는 훨씬 더 견고한, 견고한 건물이고, 이제 바로 입점하셔서 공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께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